그렇다면 이렇게 국감장의 증인으로 채택된 플랫폼 기업 대표들은 주로 어떤 질문을 받게 될까요? 이런 기업들이 코로나 시국 동안 높은 수수료로 갑질하고 부당한 광고를 했다는 자영업자들의 불만이 많습니다. 조현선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배민의 노예가 됐다라고.
착잡하죠. 그냥 마이너스예요, 다.
15,400원짜리 배달 주문서에서 수수료로 나간 금액은 30% 4,100원.
안녕하세요. 네이버학개론 시간입니다. 뉴스 제가 일부만 보여드렸는데요. 전체 뉴스 영상은 아래 댓글, 고정 댓글에 제가 고정을 해드릴 테니까 한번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뉴스만 보면 와, 도둑놈들이다. 야, 배달의 민족 도둑놈들, 쿠팡, 뭐 요기요 다 도둑놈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따지고 보면 그들 또한 영업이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 정도 수수료를 받는 거는 전 세계적입니다. 왜 제가 전 세계적이라고 이렇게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냐면, 요 자료화면 한번 보시죠. 요 화면을 보시면 지금 요게 뭐냐, 도어대시라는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배달의 민족, 뭐 요기요, 등등등. 여기 보시면 12월, 작년 12월 10일 날 상장을 했어요. 처음 상장하고 최고점 찍고 쭉 빠졌다가 다시 전 고점을 돌파를 했죠. 주식 하시는 분들은 이 전고점 돌파라는 뜻 뭐 아시죠? 그럼 또 새로운 영역이 열리는 거. 그런데 이제 다시 최근에 미국 국채가 급등을 하면서 주식시장이 안 좋잖아요. 뭐 제가 영상을 찍는 오늘만 해도 코스피가 뭐 1% 이상 하락을 했고 어제도 하락을 했지만 미국은 나스닥이 뭐 2% 넘게 하락을 했지만 갑자기 뭐 주식 <laughs> 방송이 된 것 같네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안 하더라도요, 저는 주식시장을 좀 보시는 거는 추천드립니다. 그 오전에 7시 반에 제가 항상 꼭 듣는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그 3프로TV라고 뭐 다들 아실 거예요. 구독자가 100만이 넘기 때문에 그 아침 7시 반부터 9시까지 1시간 반, 거의 2시간 하는 방송이거든요. 생방으로. 그럼 전날 뭐 미국 소식 뭐 이런 소식들을 다 알려주는 건데요. 참 정말 대단한 분들 많이 나와가지고 전체적인 시장 흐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니까 그것도 한번 보세요. 조만간에 제가 즐겨보는 그 유튜브 채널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한번 뭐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다 돈이 되는, 돈 되는. 다시 <laughs> 화면 보세요. 옆으로 샜네요. 요즘에는 제가 영상을 최대한 짧게 찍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핵심만 알려드릴게요. 이 도어대시가 무슨 회사냐?
여기 보시면 도어대시 말씀드렸듯이 네, 배달의 민족이에요. 지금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대시는 이 도어대시 시스템이 우리나라에 들어올 수도 있어요. 왜 도어대시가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했냐면, 도어대시는 그 쿠팡의 그 와우 회원 있잖아요. 와우 회원 2,500원 내면 배송료 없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이 배달의 민족을 월 결제 구독을 하잖아요. 그러면 배달료가 없어요. 네, 그 회원이 굉장히 많아요. 500만인가로 알고 있어요. 제가 그 회원만. 그래서 그 회원 플러스 알파 해가지고 요즘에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섰어요. 예, turnaround라고 하죠. 예, 그래서 주가가 지금 급등을 하고 있고 지금 200달러 선인데, 네, 저도 조금 투자를 해놨습니다. 권장하는 건 아니에요. 권장하는 건 아니고요. 투자의 책임은 다 본인이 있고요. 이 주식 얘기 나왔으니까 잠깐 요 얘기 해드리자면, 예전에 제가 카카오하고 네이버를 추천을 해드렸죠. 예, 그래서 저를 따라 <laughs> 사신 분들이 꽤 많고 저에게 메일로도 뭐 이런저런 문의가 있었는데 제가 그거에 대해서는 일절 답장을 안 드렸고요. 코칭 받으신 분들 중에 카카오하고 네이버를 사셔서 수익이 나셔서 제 코칭을 신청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래서 그분한테는 책임을 져야 될 것 같아서 네이버 같은 경우는 제가 팔았을 때, 전 다 팔았거든요, 네이버. 네, 네이버 같은 경우 제가 파는 그 시점에 저 팔았습니다 라고 알려드렸고, 카카오도 저 다 팔았어요. 그래서 저는 카카오 다 떠납니다 그랬더니 그분은 더 갖고 있다고 했는데 지금 규제 때문에 툭 떨어졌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기업을 너무 맹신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이런 실적, 실존하는 거를 근거로 투자를 하셔야 돼요. 항상 어딘가 투자를 하던 뭘 배우던 꼼꼼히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오늘 계속 옆으로 새네요. 그래서 미국이 뭐 수수료 30% 받는다고 우리나라도 30% 말이 돼? 뭐 이렇게 저한테 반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어떡하라고 이렇게 또 질문을 하시겠죠. 네, 제 대답은 가격을 올리셔야죠. 제가 이 가격에 대해서 예전에도 몇 번 영상에 찍은 적이 있는데 그런 영상은 잘 안 보시더라고요. 맨날 1페이지 올라가는 스킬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데요. 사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제가 누누이 얘기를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가 이것만은 확실합니다. 여러분들 중에 장사에 어느 정도 반열에 오르신 분들은 이 영상을 굉장히 이거 좋다 라고 느끼실 거고요. 정말 죄송하지만 아직 장사 초보이거나 아 이거 로직에 관한 거 아니네 이런 분들은 네, 아직 저는 하수라고 판단이 됩니다. 제가 한 가지 더 예시를 들겠습니다. 기사 함께 보시죠. 문 닫는 대신 더 늘린다. 오프라인 매장의 역주행. 프랑스 화장품 체인 세포라는 올해 미국 콜스 백화점에 입점하는 형태로 매장을 200개까지 늘릴 계획이라고 밝혔다. 2025년까지 미국 내 백화점 매장을 850개까지 늘리는 것이 목표다.
최근 미국 화장품 업계가 백화점 매장 수를 줄이고 온라인 판매를 확대하고 있는 것과 상반된 행보다. 요 기사도 제가 그 영상하고 같이 링크 다 드릴 테니까 한번 다 읽어보시고요. 저는 핵심만 읽어드릴게요. 기지개 켜는 벽돌 건물, 글로벌 유통 다시 오프라인 매장을 열다. 지난 4월 스위스 투자은행 UBS는 앞으로 미국에서 매년 최소 1만 개 매장이 문을 닫고 26년까지는 8만 개 매장이 아예 사라질 것이라고 내다봤다. 하지만 예상은 빗나가고 있다. 아마존이 내년부터 첨단 스마트 기술로 중무장한 오프라인 백화점을 열겠다고 발표한 것을 필두로 미국 대형 유통업체들이 속속 오프라인 매장을 열고 있는 것이다. 온라인 기반, 최고의 온라인 쇼핑몰이 어디예요? 아마존이잖아요. 아마존조차도 오프라인 매장을 만든대요. 요 기사에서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오프라인 매장이 물류센터와 광고 간판의 역할을 겸해 온라인 비즈니스에 도움이 된다는 이유에서다. 간판 역할을 하는 거죠. 네, 거점을 만드는 거예요. 최근 맛집 사장님들 중에 온라인 진출을 많이 하시려고 강의도 들으시고 열심히 뭔가 만드시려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또 옆집에 누가 한다더니 누가 했더니 조금 막 팔렸다느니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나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조급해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제가 요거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오뎅식당 부대찌개입니다. 오뎅식당 부대찌개인데요. 오뎅식당 많이 들어보셨죠? 네, 부대찌개 원조. 네, 원조에서 수요미식회도 나오고 뭐 방송에 엄청 많이 나왔죠. 저도 이제 의정부에 직접 가서 한번 먹어보고, 백화점에도 입점이 돼 있어서 시식코너에서도 먹어보고, 그래서 이제 그 맛을 아는데 이게 이마트에서 만든 거예요. 매장하고 거의 똑같아요. 예. 그리고 그 설명서에 매장에서 먹는 맛과 똑같다. 그런데 제가 정말 먹어봤더니 구성품도 똑같고, 여기 보시면 스팸도 오뎅 식당 거 그대로예요. 네. 그리고 요거는 강릉식 짬뽕 순두부. 네. 그 다음에 조선호텔 유니 짜장. 그리고 좀 가면 네, 화사가 먹어서 대박난 대한곱창 모든 구이. 여러분들이 제가 이 영상, 이 밀키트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방금 전에 그 기사에서 본 그 오프라인이 거점 역할을 한다고 했잖아요. 요 이마트 밀키트 같은 경우는 주문하면 새벽 배송 또는 그 다음날 익일에 옵니다. 밤에 주문하면. 전국에서 제일 인기 있는 또 인지도가 있는 상품만 쏙쏙 뽑아가지고 제품으로 만들었어요. 여러분들은 이 제품을 이길 수 있습니까? 속으로 혹시 아, 내가 먹어봤는데 내 부대찌개가 더 맛있는데, 내 짜장이 더 맛있는데, 내 곱창이 더 맛있는데, 아직도 이런 생각 하시는 분은 제 채널을 보시는 분이라면 안 계시죠.
여러분이 매장을 일단 열고 그런 다음에 배달로 또는 온라인으로 확장을 하실 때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거는 바로 인지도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온라인 하시기 전에 동네 맛집 1등 먼저 잡고, 그리고 배달 그 동네에서 1등 잡고, 그리고 그 지역에서 1등 잡고, 그렇게 시작을 하시면 내가 안 만들어도요, 이렇게 대기업에서 와서 만들어줍니다. 계단식으로 내 매장의 본질, 제가 늘 얘기하는 그 본질 있잖아요. 그 가치, 그거를 만드시고 계단식으로 점점 강해져야 됩니다. 점점점 가치를 조금씩 높여가요. 그럼 가격을 인상을 해도 손님들이 뭐라고 안 합니다. 저는 내년 1월 1일부터 판매할 가격 있잖아요. 제 매장의 판매 단가를 지금부터 세팅하고 있습니다. 네, 한 90% 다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보다 가격을 많이 인상을 할 겁니다. 그냥 무턱대고 인건비 올라서 죄송합니다 그렇게 써붙이고, 네, 그 다음에 뭐 500원, 1000원 이런 게 아닙니다. 올릴 때는 그만한 명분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거에 합당한 이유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고객들이 그거를 느낄 수 있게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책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 책에 보면 조금씩 조금씩 장점들을 다 뜯어보면 나오고요. 제가 예전에 그 3천만 원 노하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영상이 있습니다. 네, 그 영상에도 많이 풀어놨어요. 좀 있으면 with 코로나입니다. 뭐 확진자가 3,000명, 4,000명이 돼도 with 코로나 진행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직까지 코로나 탓하고 인원 제한 때문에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매출이 안 된다, 이런 핑계를 댈 시점은 이제 끝나갑니다. 본게임이 시작이 됩니다. 본게임 때는 인정사정 없어요. 그때 또 누구한테 또 핑계 대실 거예요. 제가 제 매출에 대해서 얘기를 잘 안 하는데요. 너무 어떻게 보면 재수가 없을 것 같아서. 저희는 원래 저희 체질, 제 매장 체질은 일반 손님 조금 회식이 주였어요. 근데 지금 그런 대형 매장들은 다 문을 닫고 있죠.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회식으로 썼던 2층이 다 회식이었거든요. 오히려 2층이 다 개인 손님들, 2, 3인 손님들 위주로 꽉 찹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그 일반 손님들로 예전에 회식 매출을 채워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알바 구하느라고 지금 공고도 계속 내고 있고 사람 계속 뽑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가치를 높이는 작업을 하셔야 돼요. 뭐 플레이스 1페이지? 네, 중요합니다. 근데 제가 오늘 왜 이 영상을 찍었냐면, 최근 코칭 전화 신청을 받아보면 상담을 제가 이제 한 20, 30분 통화하거든요. 코칭을 진행하든 안 하든 제가 그렇게 통화를 다 해드립니다. 그런데 상담을 해보면 저 1페이지 있는데 왜 장사가 안 되죠? 이런 분들이 꽤 많아요.
정말 많아요. 그리고 저한테 코칭 배우신 분들 중에 제가 가서 코칭만 얘기하나요? 장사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제가 어떠한 선물들 드리잖아요. 뭐 가격도 바꿔드리고, 뭐 어떤 분들은 인스타그램 로직도 알려드리고, 뭐 이렇게 제가 조금씩 푸는 경우가 있습니다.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우리가 해야 될 거는 플레이스 1페이지가 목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처음에 장사를 하려고 했던 그 이유, 그 이유가 뭐예요? 뭐예요? 네, 바로 돈을 버는 거죠. 네, 그 이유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 매출이 올라가면 플레이스 1페이지 올라갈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게 먼저예요. 네, 내 본질이 먼저예요. 그 본질 중에 기본 중에 이제 기본이 이제 맛으로 가면, 아니면 미용실은 머리를 잘해야 되겠죠. 병원이면 치료를 잘해야 되겠고, 그거는 이제 기본 중에 기본이고, 누구나 지금 다 평균 이상은 다 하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 플러스 알파, 그거에 대한 영상들 제가 많이 남겨드렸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 네. 그런 게 나 모르겠다 그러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다시 한번 찍어드릴게요. 아시겠죠? 오늘은 제가 꼰대 소리를 좀 했는데요. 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돈 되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